숨가쁘게 달려온 한 해의 마지막 장을 덮고 설렘 가득한 새해를 맞이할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아쉬움은 뒤로하고 희망찬 이천이십육 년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세요. 윈스턴 처칠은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지속하려는 용기다. 라고 했습니다. 멈추지 않는 용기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합시다. 이천이십오 년 연말연시는 특별한 분위기로 가득합니다. 전국 케이블카에서는 일출 감상 행사가 열립니다. 제부도 서해랑, 제천 청풍호반, 거제 파노라마 케이블카 등 하늘 위에서 새해 소망을 빌어보세요. 서울 보신각에서는 제야의 종타종 행사가, 진주성, 호국 종각, 화성 용주사에서는 타종 행사와 공연, 나눔 행사가 펼쳐집니다. 희망의 종소리를 들으며 묵은 감정을 털어내고 새 시작을 다짐하세요. 명동 신세계백화점 본점은 한국판 타임스퀘어를 목표로 미디어 아트와 카운트다운 행사를 준비합니다. 인천 인스파이어 리조트, 세종 금강수변공원 등 국내외 곳곳에서 특별한 축제가 기다립니다. 헬렌 켈러는 낙관은 성공으로 인도하는 믿음이다. 희망과 자신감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라고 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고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전라북도에서는 제야축제, 해넘이축제 등 문화행사가, 인천 상상 플랫폼에서는 빈티지 마켓 등 이색 행사가 열립니다. 해외여행을 계획한다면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등 매력적인 곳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이스턴 크루즈는 부산항 출발, 일본을 거쳐 동해에서 새해를 맞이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어촌 체험휴양마을에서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도 좋습니다. 강원 속초, 충남 보령, 전남 함평 등 아름다운 어촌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드세요. 새해에는 소외된 이웃을 위한 나눔의 손길을 전하는 것도 의미 있습니다. 완도교육지원청처럼 어려운 이웃을 위문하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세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어려움 속에 기회가 숨겨져 있다라고 했습니다. 지난 한 해의 어려움을 통해 성장하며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새해를 맞이합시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희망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